오 번. <clears throat> 오 번에 이게 고치면 왜 에프엑스식을 이렇게 된단 말이야? 아, 이렇게 되는데, 어, 그러면 이제 그림이 이렇게 돼요. 그림이 쫙 해가지고, 뭐, 뭔지 모르겠지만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있고, 지금 이제 y 값은요, y는 에, 일입니다. 일, 그죠? 일이에요. 그러면 이게 꼭지점 좌표가 k, 일이거든. 그럼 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, 쫙 해서, 그죠? 여기가 일이라 칩시다. 일, 그죠? 그러면은 얘가 지금 정의역이 k보다 크거나 같은 놈이고, 우리 공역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자식이니까 결국은 정의역이 뭐 내가 만약에 여기를 k라고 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. 얘가 이런 모양이다. 뭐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뭐 이렇게 이런 자식. <coughs> K가 여기 있다 치면은 얘가 그대로 뭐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생긴 자식이다. 이렇게. 어. K가 이쯤에 있으면은 또 뭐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 일정하게 쫙 생긴 놈인데 K 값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애가. 애가 왔다 갔다 해요. K가 어딘지 몰라. 근데 이제 역함수가 있대. 그죠? 역함수. 역함수는 y equal x 대칭입니다. 그럼 내가 이제 여기 뭐 대충 잡고 y equal x 하나 그려줘요. 그랬어. Y는 x. 그리고 이제 이게 역함수가 지엑스인데 이 자식의 대칭인 함수니까 여기가 대충 뭐 이렇게 여기가 일이다 치면은 요렇게 와서 요쯤에 있고 얘가 이제 이렇게 생겼겠죠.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란 말이야. 대칭이니까. 근데 나 일일이 지엑스를 구해가지고 막 에프엑스, 지엑스의 교점을 구하기가 힘들어요. 응? 힘들고, 그리고 생각해보면 얘를 움직이잖아. 얘를 움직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옮겼어. 이렇게 옮겨가지고 여기 놨어요. 이렇게 이렇게 놨어요. 그럼 역함수를 갖다가 그려봐도 어차피 교점이 안 생깁니다. 얘가 생기질 않죠. 이렇게 그려질 테니까 안 생겨, 교점이. 그럼 이놈을 갖다가 다시 이제 좀 당겨가지고 K가 그러면 아 여기 있으면 아예 아이구야 크기를 줄였네. 씨. 얘를 여기 있으면 애가 여기 있잖아요. 이쯤에 있으면은 뭐냐? 아예 애초에 역함수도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교점이 생기질 않아요. 이렇게 생겼으니까 교점이 안 생긴단 말이야. 그럼 얘를 갖다가 슬금슬금 옮겨가지고 이렇게 옮겨서 직전까지 딱 이렇게 옮겨도 뭐냐? 교점이 안 생긴다고. 음, 안 생겨. 그럼 내가 이제 얘를 갖다가 확 당겼어요. 여기 와, 여기 왔어요. 여기 오면 자, 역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냐? 이 자식 여기 있으니까 여기 대충 이쯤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진다고. 대칭 상태니까. 그죠? 그러면 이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뭐냐? 어차피 요런 형태의 함수 같은 경우에 y equal x 위에 교점이 생기는구나. 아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좀 다시 좀 명확하게 보일 수 있게 그려가지고 얘를 갖다가 우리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이 진짜 좀 과장해가지고 이런 모양이에요. 그럼 얘를 이동을 시켜, 이동을 시켜. 쫙 이동해가지고 쭉 가는데 간다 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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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 내가 이제 y equal x의 y의 교점과 지금 에프엑스, 지엑스의 교점이 같다 이러죠. 같다고. 그럼 이제 여기 쭉 와서 뭐냐? y equal x 닿았어. 이렇게 접했다고. 접했습니다. 그럼 우리 저 지엑스도 애가 이럴 거야. 오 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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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딱 접어 이렇게 가겠지, 그지? 그럼 여기에 이제 뭐냐? 교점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. 한 개. 응? 생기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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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이제 k 값이 좀 더 커져. 커져서 이제 살짝쿵 이동하면 뭐야? 왜 이래? 살짝쿵 이동하면 뭐야? 교점이 두 개가 생긴다 이 말이지. 그지? 계속 교점이 두 개일 거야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다가 이 저 뭐냐 꼭지점 좌표가 일 콤마 일이죠. y equal x 위에 딱 걸려. 여기 딱 걸리면 뭐냐? 요때까지는 두 개인 거야. 요때까지는. 요때까지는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두 개가 생기는데 얘가 이제 탁 이동하면 뭐야? 이제 그때부터는 하나밖에 안 생긴다. 이 위쪽에서 하나밖에. 그죠? 그럼 교점이 없다가 접했을 때 계속 그릴게요. 복사. 교점이 없다가, 어? 교점이 없어, 안 생겨. 슬금슬금 슬금 와가지고 접했어요. 그때는 한 개지. 교점이 한 개. 그 다음에 또 슬금슬금 올라와서 뭐냐? 슬금슬금 와서 이제 살짝쿵 더 진행하면 교점이 두 개, 두 개. 그러다가 여기 이제 그 뭐냐, 꼭지점 좌, 꼭지점의 좌표가 요 지금 y equal x에 딱 걸렸어. 그죠? 여기 딱 걸린 거야. 그때부터 그때까지 두 개인 거죠. 두 개. 그때까지 두 개다가 그냥 또 이동을 해. 옆으로 또 슬금슬금 이동하면 뭐냐? 이렇게 되게 되면 한 개밖에 안 생긴다 이거지. 그지? <coughs> 이런 이제 어떤, 어떤 상태입니다. 상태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대요. 그러면은 이때 접했을 때를 하나 구하고, 그 다음에 요 지금 y equal x 선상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일 콤마 일이거든요. 일 콤마 일. 일 콤마 일을 일에 이 꼭지점 좌표가 일 콤마 일이야. 즉 k가 일인 거지 뭐. 그죠? K가 일인 거지. 일. 요때까지 두 개란 말이에요. 그럼 난 접할 때랑 k가 일일 때 요 사이, 어? 그 사이만 이제 생각하면 되니까 접할 때를 생각해보자. 접할 때. 그러면은 저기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더하기 k제곱 플러스 일과 y equal x와의 어, 접할 때 어떤 그 k 값을 구하고 싶어요. 넘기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엑스 K제곱 플러스 일 판별식 이케이제곱, 이케이 플러스 일을 제곱하면은 뭐 사케이제곱 플러스 사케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에이씨잖아. 마이너스 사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. 날아가시고 이거는 삼이니까 K가요 사분의 삼인 거예요. 그죠? 사분의 삼. <coughs> 요때가 이제 사분의 삼인 거죠. 뭔지 모르겠네요. 좀 그림은 좀 이상하다마는, 그죠? 그래서 아, K가 사분의 삼보다는 커야 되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돼요. 그죠? 그럼 실수 K의 최대값은 뭐냐? 일이구나. 이렇게. 쓸데없이 계산했네. 이거 계산할 필요도 없었네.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